안녕하세요. 돈파는가게 대표사원 김강주입니다. 가끔씩 나이 드신 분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 나이가 들어가면서 가끔 후회하는 것들이 많아지더라. 자, 물론 살아가면서 수십 년 살다 보면 돌이켜 후회할 만한 일이 한두 가지겠습니까? 그런데 유독 다른 후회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사라지는데 이 종류의 후회들은 시간이 갈수록 오히려 더 커지더라 라는 후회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가까운 가족, 다 큰 자녀들과의 관계는 말할 것도 없고, 예컨대 오랫동안 잘 사귀어왔던 지인과 관계가 어느 때부턴가 이상해지면서 지금은 심지어 적으로 돌아서 있는 그런 관계에도 있더라라는 거죠. 경험 있으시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과의 관계가 불편해져 있는 것, 심지어 적으로 아예 만나기조차 하지 않는, 그것이 두려운 관계가 되어 있는 이것이 가장 후회스럽다라는 이야기들을 종종 하십니다. 물론 지금부터라도 멀어져 있는 관계, 또 심지어 적이 되어 있는 관계, 한때는 다 잘 지냈으니까 그분들과 과거 아주 좋았던 관계로 돌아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또 마찬가지로 지금 나이를 떠나서 사람들과의 관계는 매우 중요하지 않습니까? 우리한테 행복을 주죠. 왜냐하면 우리의 궁극적으로는, 궁극적인 인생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거죠. 나이가 들면 존경받는 거죠. 근데 그것이 잘 못되면 많은 돈이 있어도, 많은 높은 지위에 있어도 사실은 굉장히 외롭고 불행한 사람들일 수 있기 때문이죠. 제가 많은 책을 읽습니다. 또 많은 글도 읽죠. 하다 보니까 제가 이게 어느 글에서 가져왔는지 정확하게 기억하지 못하겠지만, 아, 그때 그 글을 읽으면서 정말 공감이 되는 그런 대화법, 대화법이 있더라고요. 자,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우리는 처음 만날 때 안녕하십니까 하는 것처럼 가정에서의 가족관계에서 또 사회에서의 다양한 지인들과의 관계에서 항상 이야기, 대화를 하죠. 그런데 이 대화하는 방법이 매우 중요하다. 이 대화가 잘못되면, 대화하는 방법이 잘못되면 가깝게 지내던 사람도 어느 때부터 멀어지고 심지어 적이 될 수도 있고 오해가 생기면서, 반대로 멀어졌던 사람들도 이 대화를 잘 회복하면 다시 가까워지는 관계로 만들 수 있다라는 그 이야기를 몇 가지 방법과 함께 읽었는데 굉장히 공감이 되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오늘 나누어 드리려고 합니다. 자, 관계에는 세 종류가 있습니다.
가까워지는 관계 다 원하시죠? 반대로 멀어지는 관계 조금 슬프죠. 그런데 더 극단적으로 적이 되는 관계. 자, 이 세 가지 종류의 관계가 있는데, 먼저 멀어지는 관계부터 어떤 대화법이 잘못되어서 그렇게 멀어질까 한번 같이 나누어 보겠습니다. 멀어지는 관계의 대화법은 yes, but 이라고 합니다. yes, 긍정의 yes, 또 부정의 but 이라고 하는데, 자, 하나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집에 다 큰 자녀가 직장을 다니는데 어느 날 아버지한테 이런 이야기 합니다. 또는 어머니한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직장 다니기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직장을 사표 내고 싶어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출근하기 너무 힘들어요. 그랬을 때 부모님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Yes, 긍정, 즉 그래, 얼마나 힘들겠어. 정말 수고 많다. 요즘 직장생활 너무 스트레스 많지. 이렇게 yes, 동의를 합니다. 왜? 직장생활이 힘들다라는 것은 이미 그분들도 다 경험하고 아는 내용이지 않습니까? 과거의 직장은 지금보다 훨씬 더 힘들었죠. 노동도 굉장히 많은 시간을 노동했고, 노동에 비하면 또 봉급도 지금보다는 쌌죠. 그죠? 그러니까 굉장히 힘들다는 것도 알기 때문에 당연히 동의합니다. 그런데 거기서 그치지 않고 바로 but, 그러나 라고 나옵니다. 어떻게 해요? 그래, 힘들지. 그런데 직장 안 다니면 뭘 할 거야? 또 직장 그만두면 새로운 지금보다 좋은 직장을 찾는다는 보장이 어디 있어? 우리 때도 직장이 좋아서 다녔는 줄 알아? 직장은 그냥 다니는 거야. 직장을 다녀야 돈도 벌고 집도 사고 결혼도 하고 할 거잖아. 자, 이렇게 그러나 but 버전으로 강하게 나가버립니다. 그러면 다 큰 자녀 입장에서는 yes, 분명히 공감은 받았는데 공감받는 것은 잠시 짧은 순간, 그 다음에 어머니 아버지의 잔소리가 엄청 많아진다. 그것은 나 때는 말이야 라는 버전이다 라고 하면 다시는 그런 이야기를 어른들하고 의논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렇겠죠. 그러면서 어느 때부터 점점 점점 멀어지는 거죠. 내 생각을 오픈하지 않으니까 점점 점점 멀어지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심지어 멀어지는 것뿐만 아니라 아예 적이 되는 관계는 어떨까요? 마찬가지 대화법. 이때는 no, but입니다. 자, 이 no는 처음부터 부정하는 거죠. 그 다음에 but. 자, 어떤 예를 들어 볼 수 있을까요? 아, 아까처럼 똑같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정말 직장 다니기 힘들어. 직장 너무 힘들어. 사표 내고 싶어. 출근하기도 싫어. 자, 이때의 no는 왜? 배가 불렀구만. 게을러졌네. 직장 안 다니면 뭐 할 건데? 이게 no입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공감해 주지 않는 거죠. 분명히 상대방은 내가 불편하니까, 내가 지금 답답하니까 이야기를, 내 마음을 여는 건데 그것을 받아주지 않습니다. But, 배불렀구만, 게을러졌구만, 뭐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no, but, but 또 자기 이야기를 합니다. 직장이 쉬운 줄 알아? 우리 때는 말이야 하면서 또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다 큰 자녀나 상대방 입장에서는 자기가 불편해서 위로받고 공감받고, 자, 그를 목적으로 고충을 토로했는데 그것이 완전 처음부터 막혀버리면 다시는 그 사람을 바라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냥 내 마음을 위로받지 못했다, 공감받지 못했다는 것이 상처로 남게 되는 거죠. 상처를 받은 겁니다. <laughs> 그래서 그런 것이 되풀이되면 멀어지는 뿐만 아니라 아예 어느 때부터 적이 되어버릴 수 있다. 자, 이렇게 이제 되는 것이 바로 no but 대화법이죠. 자, 그렇다면 멀어지지도 않고 당연히 적이 되지도 않는 그런 대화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Yes and, 동의, 동의, 공감하고 이게 yes죠. And, 그리고라는 거죠. 이때, 이때 그리고는 대안 제시입니다. 자, 똑같은 사례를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직장 다니기 너무 힘들어. 출근하기도 힘들어. 그래서 사표 내고 싶어. Yes and는요. 그렇구나. 요즘 직장 다니기 힘들지. 갈수록 갈수록 일을 하는 것이 또, 어, 새로운 변화에 익숙하면서 새로운 경쟁자들, 요즘 일이 우리가 했던 일과 많이 다르더라고 이야기 들어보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적응하기 힘들겠어. 정말, 어, 수고한다, 애쓴다. 이게 yes죠. 자, 그런데 앞에서 우리는 대화는 yes 다음에 but이 나왔죠. 멀어지는 관계. 그런데 가까워지는 관계는 yes 다음에 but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and가 나오는 거죠. 그리고 또는 그래서. 자, 똑같이 적용해 보면, 그래, 직장 다니기 정말 힘들겠구나. 정말 수고한다. 정말 애쓴, 애쓴다. 그리고 그러면 직장이 지금 힘들면 혹시 그게 어떤 문제일까? 혹시 직장에 다니기 힘든 그것이 너무 최근에 이제 스트레스가 많아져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러면 한번 휴가를 내보는 게 어때? 아니면 직장 다니기 힘든 또 다른 어떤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야? 자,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볼까? 이런 식으로 대화의 문을 더 열어주는 거죠. 그러면 상대방 입장에서 또, 또 다른 그때까지 나오지 않았던 다른 이야기가 나올 수 있고 함께 대안을 찾을 수도 있겠죠. 이게 바로 yes and 대화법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나이가 드신 분들이 후회하는 후회 가운데 가장 큰 후회, 갈수록 시간이 갈수록 세월이 흐를수록 더 커지는 후회는 사람들과의 관계더라. 이랬을 때 가까워지는 관계, 멀어지는 관계, 심지어 적이 되는 관계, 이 관계의 세 종류가 있는데 가능하면 가까워지는 관계에 있는 사람들이 많으면 좋고, 반대로 멀어지는 관계나 심지어 적이 되는 관계에 사람들이 없는 것이 좋고, 자, 그런 사람들이 많아지면 나이가 들수록 오히려 외로워지고 후회도 많아지더라 해서 대화법이 굉장히 중요하다. Yes but은 멀어지는 관계가 생길 수 있고, No but은 적이 되는 관계가 생길 수 있지만 yes, 공감과 동의, 그 다음에 and, 그래서, 그리고 이런 서로 대안을 같이 찾는 이런 대화법은 사람들을 훨씬 가깝게 만든다. 이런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외롭지 말아야 되고, 그것은 바로 주변 사람들과 어떤 관계에 있느냐에 따라 크게 영향을 받는다고 하면, 오늘의 이 대화법을 통해서 나이 드신 분들의 노후가 정말 수고하고 애썼는데 노후가 더욱더 편안한 그런 일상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으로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고맙습니다.